씨씨에스는 충북 충주시에 위치한 텔레비전 방송업체입니다. 씨씨에스는 2024년 1월 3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 96% 하락한 1,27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2일 대비 약 -33, 89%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11월 14일 4,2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3월 23일 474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1월 28일 1억 1,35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14일 2,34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씨씨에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17, 41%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8,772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1월 24일 가장 많은 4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26일 가장 많은 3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25%에서 약 0.22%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10월 30일 약 3.76%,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2월 20일 약 0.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93억 원이며 2015년 212억 대비 약 마이너스 8.93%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7억 원으로 2015년 3,802만 대비 약 1,792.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73%입니다. 순이익은 약 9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8억 대비 약 132.74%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4.87%입니다. 씨씨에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75.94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59.26배에 비해 약 228.14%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83배이며 지난 2015년 4.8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1.41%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2.94%, ROE는 3.72%입니다. 씨씨에스의 시가총액은 713억 7,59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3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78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10위입니다.
매출액은 193억 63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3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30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10위입니다. 영업이익은 7억 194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72위, 코스닥 종목 기준 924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9위입니다. 순이익은 9억 3,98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60위, 코스닥 종목 기준 859위, 텔레비전 방송업 기준 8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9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